충청권 4개 시도로 구성된 특별지방자치단체인 충청광역연합이 오늘 출범했습니다. 전국 최초의 특별지자체로서 지역에 어떤 변화와 결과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이와 관련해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육동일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2022년 8월 이 충청권 시도지사들이 특별지자체 추진을 합의한 뒤 2년이 지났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충청광역연합이 공식 출범을 했는데 원장님도 오늘 그 자리에 참석을 하셨다고요.
예, 현장에 같이 있었습니다.
예. 오늘 출범식 어땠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그 충청권 인사들이 시도지사, 시도의회 의장을 비롯해서 많은 또 주민들도 참여를 해서 아주 성대하게 또 아주 뜻깊게 출범을 역사적으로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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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청광역연합, 그야말로 전국에서 봤을 때 첫 번째 특별지자체 출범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도 관심이 많지만은 다른 지역에서도 사실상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출범을 통해서 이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 사업의 본궤도에 올랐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는 이 충청광역연합 출범의 의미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굉장히 의미가 큰데요.
네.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첫째는 지금 우리나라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수도권으로 재집중화되는 거죠. 인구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자원도 그렇고.
네.
이제 그러기 위해서 수도권과 경쟁해서 우리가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충청권이 보다 더 큰 규모로 연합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충청광역연합이 출범이 되면 앞으로 인구가 560만 명이 되고요. 또 경제 규모도 300조가량 늘어나기 때문에 수도권과 경쟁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됐고, 나아가서 이제 영남, 호남과도 같이 경쟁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지역 경쟁력 향상 차원에서 큰 의미가 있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우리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그동안의 실생활, 생활권의 범위는 넓어졌지 않습니까?
네.
근데 행정구역은 쪼개져서 행정이 서비스가 제공돼서 우리 주민들께서 불편한 점이 많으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경제는 그렇고요, 교통 문제도 그렇고, 또 방재 문제도 그렇고, 의료 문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행정구역을 벗어나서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주민들이 보다 더 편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지금 국가가 상당히 어렵습니다만은 우리 국민의 화합과 통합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충청권이 힘을 합해서 우리 국가의 그 국민들의 화합과 통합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됐지 않는가 하는 것이 오늘 출범식에서 공통적으로 얘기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오늘 광역연합은 굉장히 뜻깊고 앞으로 큰 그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경제적으로나 행정적으로나 그리고 주민들의 편리성으로 봤을 때 다 좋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런데 어제 이 충청광역연합의회가 출범을 하면서 이 약간의 원구성을 놓고 약간 삐걱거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실제로 그 일부 의원들은 사전에 합의된 이 원구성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다면서 의원 사퇴를 선언하기도 하시고 또 이 본회의장을 구성을 지르면서 또 나가기도 하셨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근데 사전에 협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사실 저희도 좀 의아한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글쎄요, 저도 오늘 현장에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아마 어제 한 합의가 깨져서 이제 새로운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데 저는 가만히 보면 이렇게 이제 연합이라는 거는 사실 자치단체 간의 협력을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은 아마 협력 관계보다는 경쟁 관계가 조금 두드러진 것 같아요.
네.
누가 더 연합회 회장을 맡느냐, 또 의회 의장, 연합회 의회 의장을 누가 맡느냐, 이런 부분에서 사개 시도가 굉장히 아마 경쟁적으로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출범에 약간의 불협화음은 있지만 앞으로 이 이제 진행하는 이제 정도에 따라서는 이런 부분이 협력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번에 그 불협화음은 오히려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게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저희가 지켜봤었는데, 시작 단계부터 우리가 이게 사전에 또 협의가 된 아닌데 이거 깨졌다는 거에서 이런데 이렇게 지금 시작부터 이렇게 좀 이렇게 맞지 않으면 정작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이걸 마칠 때 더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있거든요.
네. 앞으로 이제 협력이라고 하면요.
네.
협력, 이제 사개 시도가 연합을 하거나 이렇게 협력을 할 때는 앞으로 많은 경쟁과 갈등이 문제가 생깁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현상이.
네.
그런 점에서 이번에도 이제 첫 단추가 끼워지는 시점에서 그런 해프닝은 있었지만 아마 이번을 이제 교훈으로 삼는다면 앞으로 우리가 사업을 놓고도 경쟁해야 되고 또 뭐 기관 유치, 공공기관 이전, 뭐 또 무슨 철도 교통 문제, 건설 비용 분담 문제 이런 것을 두고 많이 이제 갈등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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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서로 타협과 협상을 통해서 합의를 이루어내는 그러한 이제 연습도 필요하고요.
네. 네.
또 앞으로 그런 문화도 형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뭐 저는 긴 호흡으로 보면은 어제 오늘의 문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차라리 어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지혜롭게 잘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대 연합장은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맡게 됐고 또 초대 의장으로는 충북의 노금식 의원이.
네네. 네.
예.
이제 그 점이 이제 왜 충북에서 다 장을 맡느냐 이런 점에서 이제 타 시도가 좀 섭섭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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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충북에서는 좀 더 배려적인 차원에서 노력을 해야 될 테고 또 이제 다른 시도 우리 충남, 세종, 대전은 좀 큰 틀에서 협조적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지금 우리 충청광역연합을 타 지역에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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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부도 이게 잘 뿌리 내려야 많은 지원 또 권한 이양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잘 갖고 가야 됩니다.
네. 자, 그럼 원장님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 선결 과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제도만 이제 완성이 됐을 뿐이거든요.
네.
근데 이 제도가 제대로 효과를 내서 지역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또 주민들의 생활의 편리성을 증대시키려면은 정말 이제 초광역 사업들을 어떻게 안배할 것인지, 또 중앙정부의 지원을 어떻게 잘 배분할 것인지, 또 서로 경쟁력이 있는 곳에 자원을 배분할 것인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서로 타협과 협상을 통해서 합의를 이뤄내야 됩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협력 관계가 대단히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중앙정부도 이번에 광역연합이 지역 균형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기본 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와 과감한 재정적인 지원도 필요하고 또 중앙이 가지고 있는 권한도 대폭 이양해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말씀은 오늘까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